커피 대신 마실 비타슬러를 가져와 봤습니다. 짜잔! 이렇게 보시면 비타민 음료예요. 그래서 비타민씨랑 자몽향, 레몬향, 이렇게 비타민 비, 비오틴 이런 게 들어있네요. 그리고 보시면 제주도 용암해수로 만들어졌고 다 이제 자연 여과를 거쳐서 다양한 미네랄을 함유하고 있다고 해요. 여기 보시면 너무 귀엽게 제주도 말이 써있네요. 너무 귀여워. 아침에 커피 대신 비타슬러. 너무 맛있는데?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레몬 향기가 엄청나요. 근데 막 엄청 시진 않고 되게 달고 약간 이 퍼센트 같은 느낌. 맛있어.